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주말에 열, 뭐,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뿌리, 새 뿌리도 나고 있고요. 일 번 뿌리, 뿌리도 괜찮네요. 약간 탄환상 있고 뿌리는 괜찮습니다. 일 번 뿌리, 벌브도 괜찮고요. 자, 중투입니다. 중투. 일 번, 일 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촉수는 두 촉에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여기 쫑대고요. 자, 이거는 요번에 뭐 엄마 촉입니다. 엄마 촉. 요번에 신화가 약간 배불뜨기 식으로 밴도 엄청 좋게 나왔습니다. 약간 줄라서도 있고요. 배불뜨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배불뜨기 식으로 난초가 나왔네요. 둥근 변에. 자, 발전을 한 긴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배불뜨기 변으로 나왔습니다. 둥근 변으로. 자, 치마잎 한번 보십시오. 치마잎도 딱 작아하고 둥근 변으로 되어 있지요. 자, 이런 식으로 중투가 좋은 중투가 나왔네요. 여기서 엄마 쪽에, 여기서 엄마 쪽에서 여기 딱 옮가져 갖고 여기에 딱 옮가져 갖고 이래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자, 이거 저 치마잎 한번 보십시오. 둥근 변에 엄청 둥근 변으로 중투가 빠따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중투 좋은 발전 엄청 많이 한 중투, 그 중투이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비춰보고 옆에서도 한번 비춰볼게요. 좀 배불뚝이 같이 딱 나오고 둥근 변으로 나, 나와 있습니다. 자, 일 번 중투 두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이 번 뿌리 약간 탄환상 있는데 성장 좀 살아있고요. 자, 뿌리도 괜찮네요. 약간 탄환상 있고요. 호피반입니다.
이 번, 이 번은 입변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고요. 한 촉이고 크기는 팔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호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호피 무늬가 깨끗이 들어가 있고요. 자, 잎이 까랑까랑한 변입니다. 약간 여기 호피 무늬에 약간 뭐 상처가 있는 것 같네요. 이쪽에 상처인 것 같습니다. 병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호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밴도 까랑까랑하고 위에서도 한번 붙여볼게요. 옆에서도 호피 무늬는 잘 들어가 있네요. 무늬가. 자, 여기도 호피 무늬가 좀 들어가 있네요. 자, 식으로 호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옆으로 봐도 전체 다 입변입니다. 입이 까랑까랑하고 잎도 다섯 장이고 좋네요. 이 번 입변 호피반 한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삼 번 뿌리 엄청 좋고요. 자, 벌브도 깨끗하고요. 자, 깨끗합니다. 자마도 한 개 부풀고 있고요. 자, 자, 서반입니다. 서반. 자, 삼 번. 삼 번은 서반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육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그 배는, 자, 배는 까닥까닥하고요. 여기 속에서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밀려 올라오고 있고요. 이것도 뭐 소심인가 맑게 올라온다 합니다. 그리고 배는 딱 집어넣은 것 같이 이런 식으로 딱 돼 있고요. 밴도 까랑까랑합니다. 밴이 밴이 약한 밴이 아닙니다. 자, 멀리서 한번 계세요. 이런 식으로 싹 서반이 싹 묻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다 서반이 다 묻혀져 있고요. 속에서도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엄마 쪽에는 어, 보면 산반이 약간 약간 물려 있습니다. 산반에 서서 한번 걷기도 하고 배는 까랑까랑하게 딱 집게를 찍어 놓은 거지 이런 넙떡해 갖고 입장수도 여섯 장입니다. 거의 상작 수준의 난초입니다. 뿌리도 엄청 좋고요. 한 개 뭐 나무랄 데가 없는 난초입니다. 밴도 여도 잘 오가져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밴이 여도 여는 꽃을 또 한번 봐야 되겠네요. 꽃을 볼 난초입니다. 삼 번 서반 두 촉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사 번 뿌리 깨끗합니다. 사 번 뿌리 깨끗하고요. 벌브도 깨끗하네요. 뒷대는 조금 벌브가 안 좋고 종대는 나머지는 깨끗하고요. 자, 난초 저 놓고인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뭔가 사 번, 사 번은 삼반호입니다. 삼반호라 해야 되나 노코라 해야 되나 삼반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고요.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삼반에 이런 식으로 엄마 할머니 촉에서 조금 들어가 있고, 엄마 촉은 이런 식으로 약간 근데 이런 식으로 밴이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 한번 보십시오. 둥근 밴에 이런 식으로 호가 쫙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밴도 지금 자 오가져 있고요. 전체 다. 자, 이런 식으로 반 오가져 있습니다. 잘 들어가, 이쪽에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삼반 호식으로. 자, 노코인가 노코로 수도 있고, 이쪽에는 보면 가운데 쪽은 노코 정도는 되는데요. 이쪽에는 자, 음, 삼반호입니다. 그리고 밴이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 자, 이런 식으로 둥근 밴에 잘 키우시면 좋은 종자가 되겠네요. 엄마 촉도 이런 식으로 둥근 밴이고요. 둥근 밴이고 난초는 조, 조, 좋아 보입니다. 음, 호가 쫙 들어서. 자, 여기도 또 삼반에 들어 호가 들었네요. 이쪽에도 여도 밴에 한번 보십시오. 둥근 밴입니다. 잘 키우시면 난초는 좋은 난초가 되겠습니다. 사 번 삼반호 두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오 번 뿌리, 오 번 뿌리 성장 좀 살아있고요. 자, 뿌리 세 가닥입니다. 이건 단엽입니다. 단엽. 자, 오 번 뿌리. 오 번. 오 번은 단엽입니다. 단엽이고요. 한 촉이고요. 음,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이것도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배는 한번 보십시오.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밑골이 달린 밴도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나사는 조금 조금씩 깔렸다 깔렸고, 완전히 깔려있는 건 아니지만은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깔려 있습니다. 나사는 보시면 나사는 조금 조금 깔려 있는데 밴이 다 이리 오가져 있습니다. 밴이 까랑까랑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밴도 엄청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접혀갖고 반 접혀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어, 다른 지금 나사도 있고 괜찮습니다. 자, 오 번 단엽 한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육 번 뿌리 약간 탄화에 살아있는데 뭐 뿌리는 건강하네요. 자, 세 가닥 네 가닥 있고요. 자, 자망개 잘 붙어 있고 동시에 잘 붙어 있네요. 자, 서반입니다.
육 번. 육 번은 서반입니다. 한 촉에 한 촉이고요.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속에서도 서반에 이런 식으로 잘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도 이 가운데로는 가소로 서반이 잘 물려 있습니다. 이쪽에도 서반이 잘 물려 있고요. 자, 이쪽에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물려 있습니다. 밴도 까랑까랑한 밴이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잘 들어가 있고요. 이건 잘 키우시면, 키우, 잘 키우면 종자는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밴도 까랑까랑하고 후육입니다. 후육, 후육질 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육 번 서반 한 촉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후육질입니다. 칠 번 뿌리, 칠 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서산반입니다. 서산반. 밴이 까랑까랑한 서산반입니다. 칠 번, 칠 번은 서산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반이 엄마 쪽에 이런 식으로 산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서반과 산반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자, 진화 쪽에는 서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서반이, 자, 산반도 들어가 있고 항산반도 약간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자, 이런 식으로 전체 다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여기는 가쪽에는 산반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밴도 까랑까랑한 밴이고요. 자, 서산반입니다. 서산반 밴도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산반. 칠 번 서산반 두 쪽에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산반도 잘 들었고 서반도 잘 들었습니다. 팔 번 뿌리, 팔 번 뿌리 깨끗하고요. 복륜입니다. 복륜, 항복륜입니다. 자, 팔 번 뿌리 항복륜, 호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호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뿌리는 괜찮습니다. 팔 번 <clears throat> 팔 번은 입변 호복륜입니다. 입변 호복륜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복륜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호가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호도 잘 들어가 있고요. 면에 이런 식으로 호복륜 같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청의 호복륜입니다. 호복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진청에 변도 딱 서 있고요. 복륜치고는 깔끔한 항색에, 여기 보시면 항색에 호복륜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호복륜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팔 번 입변 호복륜 두 촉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구 번 뿌리 산채 생강은 있고요. 산채 뿌리입니다. 자, 삼반입니다. 삼반. 삼반에 엄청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항산반에. 음, 구 번 산채 삼반입니다. 삼반이고요. 한 촉에 일종대 있고요. 크기는 어, 십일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채입니다. 이 삼반이 이런 식으로 쫙 반 이상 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서반하고 삼반하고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삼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반에, 아, 이런 걸 이거 보십시오. 변이 약간 변동을 할 수 있는 변이네요. 삼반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바다식으로 딱 삼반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반이 잘 들어, 전체적으로 삼반이 약간씩 서반, 서반인가 이런 식으로 삼반이 전체 다 걸려 갖고 있고요. 바다식으로 동, 둥글게 나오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삼반에 이런 식으로 변도 이어도 까닥까닥하고 변이, 자, 이거는 삼반이 계속 많이 들어가 있는데 타지는 않고 좋네요. 자, 구 번 산채 삼반 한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열 번 뿌리, 뿌리 깨끗하고요. 열 번 뿌리. 자, 밴도 좋고 이것도 산채입니다. 산채, 산채입니다. 산채. 자, 지나도 항산반이 잘 올라오고 있네. 항산반이. 자, 난초 두암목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두암목으로. 이 변이 까랑까랑하니까 두암목으로 올라오고 있네요. 산채입니다. 열 번, 열 번은 산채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칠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이 변이 저 산채인데 이거 보십시오. 이 가쪽으로도 싹 다 물려 있고요. 산반 호식으로. 자, 이쪽에도 산반 호식으로 다 있고, 이건 지금 산채입니다. 이거는 산채 촉이고요. 이런 식으로 산채 촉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런데 이 산채에서 또 신화를 한 개 받았습니다. 항산반으로 완전히 두화변입니다. 두화변. 치마 짧아 갖고 동시는 변 하고요. 이런 식으로 산반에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산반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지금은 산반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두아목에 산반입니다. 밴이 이거는 까랑까랑합니다. 이것도 지금 엄마 촉도 밴이 이렇게 커도 까랑까랑한 밴이고 진짜 뿔라질 정도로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자, 이 난초가 좋은데 자, 참 모르겠습니다. 저는 엄청 좋은데 항산반에 엄청 난초 좋은 난초입니다. 열 번 산채 항산반 두 촉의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이걸로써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